おはようございます皆さん. 아, AB6IX の 대휘 です. 노래 들어봤어요? 아, 어땠어요? どうでしたか曲? 아, 이 곡은 어, 일단 너무 고생 많았잖아요. 아, 지금까지 이렇게 꿈을 향해서 그 높은 곳으로 올라가기 위해서, 날아가기 위해서 그렇게 지금까지 달려온 순간들을 생각하면서 수고 같이 고생해준 연습생 친구들에게 쓰는 편지 느낌으로 제가 어, 곡을 썼어요. 그래서 무대할 때도 진짜 말하듯이 친구들한테 아, 그동안 너무 고생했고 우리 더 좋은 곳에서 보자 라는 마음으로 불렀으면 좋겠고, 어, 무대를 할 때 서로 눈을 마주 보면서 불러도 굉장히 감동적일 것 같아요. 今日頑張ってレコーディングしましょう. 그 노래하기 전에 lip trill로 이거 파트 한 번만 불러볼게요. 이렇게. 그 lip bubble 할 때처럼 그 호흡이랑 같이 이렇게 섞여서 나오면 좋을 것 같아요.
汗と涙流した時間
すごいです. 여기 ただひたすら bending, ただひ의 bending, たすらス의 bending, ただひたすら
ただただひたすら
들어갈 때 긴장하고 들어가지 말고 다 백 퍼센트 내보내는데 호흡으로 조절해야 돼요.
流した時間ただひたすらさまよい続けて
와, 그러니까 센터는 다르다니까요. 자, 너무 좋았는데 지금 비음이 너무 많이 섞인 것 같아요. ひとりぼっちで 조금 히 말고 더 밑으로 내려서 그것 좀 말씀해 주시면 안 돼요? 미소가 너무 아름답다고. <laughs> 頑張りましょ
二人乗せて空高く飛び立とうよ。
う. 어, 역시 너무 잘했는데 Fly high 하고 숨 쉴 타임이 있어야 돼요. 다른 거는 말해줄 게 없어요. 너무 완벽해서. 하, さすが 교스케상. <laughs> 하 이렇게 해봐요.
하.
지금 하 이렇게 돼 있잖아요. 하 じゃなくて 하.
하.
Alright. 자, 몸에 힘 빼고 이렇게 어깨 다섯 번 털어요.
はい。いち、に、さん、し、ご。
킨쪼해서 그런지 心溶かす 아니고 어깨를 내리고 心溶かす 딱 그 위치에서 계속 때려야 돼요.
肩下げて。
心を溶かす。
아까보다 훨씬 좋아졌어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토모소. 그럼 이렇게 한번 해봐요.
この夜にともそう。
어, 잘했어요. 아, 二人交わ 카에서 갑자기 이렇게 떠요, 소리가. 二人交わ 말고 二人交わした言葉 이렇게.
わかりました。
二人交わした言葉、風さえもこの歌に乗せて。
어, 아, 저 그 혹시 진성으로 연습하셨다고 들었어서
わわ
아, 입을 와 이렇게 벌리면 안 되고 달걀 하나 정도 들어갈 만한 크기로 벌려서 이쁜 소리를 만들어내야 될 것 같아요.
はい。
아랑 어 사이에 원 발음을 해야 돼요.
One day 微笑みて見つめ合おうよ。
오, 되게 목소리가 안정적이라서 걱정 없어요. 거기 다 좋은데 우예 여기가 뭐 하나를 이렇게 딱 보고 거기에 화살을 이렇게 퓨 날리는 것처럼
보고서 불러달라는 거거든요.
Ooh yeah.
네네 그렇게 부르는 거예요.
そうで す。
Ooh yeah. 疲れたら休んでいいから、 yeah.
박자가 살짝 안 맞았어요. いち, に, さん, し, いち, に, さん, し 이렇게 노래 부르면서 いつか羽ばたけるはずさ 이렇게 박자 맞추가면서 한번 녹음해 볼게요.
いつか羽ばたけるはずさ。
음, 훨씬 좋아요. 훨씬 좋아졌어요. 박자 맞추는 것만 하면 문제 없을 것 같아요. 조금 더 톤을 살려서 목소리 너무 좋아서 그냥 말하듯이 해도 멋지게 담길 것 같아요.
아, 네. 君と一緒なら何も怖くない。
이제 목소리가 좀 더 나와야 돼요. 君と一緒なら 이렇게.
君と一緒なら何も怖くない。
네, 이렇게 녹음 한번 해볼게요.
君と一緒なら何も怖くない。
어, 그거 이 액센트를 주는 건 좋아요. 근데 그게 너무 과해서 좀 들을 때 조금 부자연스럽다고 느낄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너무 이렇게 과하게 안 해도 되고 그냥 몸을 옆으로 그 마이크 안 벗어나게 몸을 one, two 이렇게 하면서 하면 자연스럽게 나올 것 같아요.
二人の道を歩き出せば
어, 이 잘 나온 것 같아요. 쇼고상도 이렇게 조금 몸을 흔들면서 그 리듬을 몸으로 느껴야 노래가 잘 나와요. 춤추는 생각을 하면서 랩을 해봐요. 그럼 좀 더 리듬감이 살아날 거예요. 박자는 맞춰서 한 번만 그런 느낌이에요. 좀 그런 여유로운 느낌이고 나중에 우리 만나서 뭐 잔을 들자 막 이런 느낌이잖아요. 가사가 이런 내용.
はい。
그래서 조금 더 여유롭게 박자 맞춰서 on beat. 오케이? 네, お願いします.
알겠습니다. 最高には近づきやバンザ。